알밤이 깨가지고 기저귀 갈아주고 속싸개도 다시 하고 유자씨가 맘마 먹이고 있습니다. 일어난 김에 싱크대 정리나 좀 하고. 두유를 시켰는데 몸 생각 좀 해보려고 무첨가 시켰어요. 옛날에 먹었을 때 별로 맛이 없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알밤이가 모유를 30분 정도 먹더니 10분 쉬더니 또 먹기 시작했습니다. 반대쪽을 <laughs> 눕히고 잘까 했는데 한 타임 더 먹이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 유자씨가 아직 손목이나 이런 데가 좀 안 좋아가지고 먹이고 이렇게 들어 나르기가 조금 힘든 상황이라 운송 담당입니다. 운송 담당. <laughs>
아이고, 나 얼마나 곱게 먹었냐? 에이, 좋다.
귀여워.
아이, 좋아.
네, 산후관리사 선생님 퇴근하셨고요. 6시라서 알밤이 노래 듣고 있습니다. 지금 노래를 듣는 건지 그냥 가만히 있는데 저희가 노래를 틀어놓은 건지 모르겠는데 뭔가 영어로 된 노래가 나올 것 같은데 그렇진 않고. <laughs> 뭔지 알고 듣는 거야? 뭔지 알고 들으세요? 눈이 이렇게 동그래졌어. 고프로 신기해? 알밤이도 유튜버 할래? 유튜버?
씻으면 여기가 파란색 되더라고.
가만히 있잖아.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기본적으로 방구 냄새가 지독하더라고.
아, 여기 기저귀 한 게, 방구가 지독해.
따라리라리라라라라라.
랄라라라리라라라. 모유수유 끝나고 잤는데 또 일어났습니다. 제가 일단 반대쪽 먹이고 있고 혹시 부족할 수 있어서 분유를 좀 더 타고 있어요. 그냥 다 달면 돼?
응. 약간 달 때 신기하더라고. 묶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 뒤에서. 잘하네.
네, 타이니 모빌 완성했습니다. 그렇게 애기들이 좋아한다고 하는데.
저 콘 모양 밟아봐.
<laughs> 이제 꿀잠을 자고 있습니다. 네, 혹시 몰라가지고 코로나 검사랑 독감 검사랑 다 했는데 다행히 다 음성이네요. 그냥 일반 감기라고 해서 주사 맞고 약만 탔습니다. 알아달라고 울었어?
음. 밥도 다 잘 먹었고, 근데 여기다가 눕히면 우는 거야.
아, 그래?
응. 그때가 거의 첫날이었나 봐.
내일 했으니까. 하루 쉬었다 해도 돼? 내가 내일 하고 가면.
김치만두는 좀 매콤하다.
매콤해? 조금씩 먹어.
음.
네, 지인분께서 딸기를 보내주셨지 뭐예요. 뭔가 되게 고급진 포장인데 딸기 알이 엄청 굵습니다. 맛있겠네요. 유자씨 씻어서 줄게요. 유자씨 교대로 밥 먹습니다. <laughs>
맛있구만. 음.
알밤이는 분유 먹고 자고 있고요. 오이?
응? 이거 봐.
오, 우리 먹던 거잖아.
어.
<laughs> 선물 같은 거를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 신청하면은.
어, 맞아.
네, 금요일 6시고요. 그 산후관리사 분께서 퇴근하셨습니다. 이제 주말 동안 저희가 <laughs> 이틀 동안 저희가 그냥 온전히 봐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이래까지 잘할 수, 아, 그렇게 되는구나.
지금부터 일요일까지. 월요일 아침 9시까지.
그렇게 되니까 거의 무슨 4일 같은 느낌인데? 네, 김, 감동란, 오, 꼬막. 네, 오늘은 피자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피자를 좀 먹으려고 했는데 양심상 집에 반찬이 너무 많은 <laughs> 상태라서 피자를 먹기 좀 그렇네요. 밥을 그냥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샀던 닭다리살이 있어서 좀 구워 먹으려고요. 네, 오늘의 저녁 식사입니다. 유자씨랑 같이 먹으려고 차렸는데 갑자기 알범이가 배고프다 그래서 모유를 좀 먹이느라 제가 먼저 먹고 이따가 다 먹이면 트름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장모님께서 짜장을 조금 해다가 만들어 주셔가지고 이거 닭고기는 제가 좀 구웠고요. 이거는 산후관리사분께서 만들어 주신 거고 다 같이 힘을 합쳐 오늘의 저녁 밥상이 완성됐습니다. 귀여워.
음,
우리 봐도 너무 둘리처럼 생겼어.
맞아.
어? 그래, 안 그래? 네, 그 온수 매트를 좀 샀습니다. 유자씨 애기 낳고 나서 몸을 좀 따뜻하게 해주면 좋다 그래가지고 그냥 보일러만 떼가지고는 조금 몸이 차가울 때가 있어서 그 무슨 카본 매트랑 온수 매트 중에 고민을 좀 했는데 그냥 온수 매트를 했습니다. 뭐 그냥 크게 차이는 없다고는 하는데.
물이 부족합니다. 물을 보충해 주세요.
설치가 끝났습니다. 진짜 따뜻해지는 게 맞는 건지 궁금하긴 한데 35도로 일단 맞춰봤거든요. 이게 양쪽도 온도가 따로따로 관리가 된다고 하는데 나중에 좀 써보고 좋으면 디테일하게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밤이가 오늘은 계속 밥도 주고 기저귀도 갈았는데도 계속 울어가지고 좀 멘붕이 왔고요. 지금까지는 웬만하면은 밥 주고 기저귀 다 갈아주면은 운 적이 없었거든요. 그냥 보통 잤는데 오늘은 이상하게 계속 울어가지고 방금도 한참 유자씨랑 같이 생쇼를 하다가 <laughs> 유자씨 이제 모유 좀 물리니까 안 울긴 하는데 저거를 다 먹고 또 바로 자지 않을 확률이 지금 상황으로 꽤 높은 것 같아가지고. 와, 우리 수도 금액이 많이 나왔네.
많이 나와?
4만 원이 나왔네. 두 달치인 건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2개월용이긴 하거든. 검진 항목, 시각, 청각, 이상, 소견 관찰.
없는데.
<laughs> 알밤이 기분 좋아?
아이고, 만족했어.
드디어 뭔가 만족을 한 것 같네. 힘들었다.
다행이네.
이거 안 힘들어?
응.
괜찮아? <laughs> 네, 새벽 2시 15분 정도 됐고요. 알밤이는 분유를 먹고 있습니다. 좀 전까지 자다가 저는 내일 회사 출근을 해야 돼요. 토요일인데 촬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한 9시 정도에는 일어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알밤이 보느라 귀여워서 못 자겠네요. <laughs> 맛있으세요? 입맛에 맞으세요?
개꿀맛.
개꿀맛이에요?
<laughs> 떨어진다. 떨어질 것 같다고 혼나려.
저는 출근합니다. 출근하기 전에 알밤이 한번 구경을 시켜드릴게요.
<laughs>
창밖에 꽂혀가지고 창밖을 계속 쳐다보고 있다고 하더라. 이따 올게. 아빠 돈 벌어올게요. 알밤이 좋은 맘마 사줄게요.
네.
돈 벌어다가.
우와.
네, 출근하고 있습니다. 길에 보니까 눈이 좀 있네요. 밤에 눈이 좀 왔었나 봐요. <clears throat> 네, 출근 완료했고요. 오랜만에 나오니까 또 기분이 묘하네요. 맛있겠다.
성냥 어딨어요, 그냥?
재미 있어서. 알밤이 인생 첫 바운서 탑승했습니다. <laughs>
여기서가 예뻐요.
여기다가 이뻐? <laughs> 실패입니다. 결국 쪽쪽이로 해결했습니다. 안 오네요. 쪽쪽이 해주니까.
그러게.
어떻게 바로 끝이냐 근데 신기하다.
그러게.
이를 두시고요. 알밤이 분유 한번 먹고 기저귀 한번 갈고 안정을 취한 상태에서 밥 먹습니다. 원래는 주말 동안 영상을 좀 많이 찍을까 했는데 생각보다 정신이 없어서 많이 못 찍게 될 것 같아.
맞아.
내가 볼 때 앞으로 한 달 정도는 영상을 제대로 못 찍지 않을까. 되게 파편적인 <laughs> 영상들로만 아마 <laughs> 브이로그가 올라갈 것 같고. 80ml를 주면은 더 달라 그러고 120ml를 타면 80ml만 먹어요.
안 줘서
제가 아까 모유 유축한 거 먹이고 있어서 저 먼저 밥 먹습니다.
분유 더 줘야 되나?
뭘 좀 더 사줄까?
한 40ml만 탈까?
지금 먹는 속도로 보면 더 먹을 것 같은데?
그지, 그지.
밥 먹자마자 원래 뻗어서 자는데 기운이 쌩쌩하시네 오늘은. <laughs> 맛있게 드셔요.
네. 어.
아이고, 입이 찢어지겠어. 찢어지겠어. 입이 찢어지겠어요. 응? 알밤씨 누군지 알고 쳐다보는 거예요? 그냥 쳐다보는 거예요? 몰라 몰라? <laughs> 이렇게 도리도리 흔드네.